유년 시절에 즐거웠던 기억을 펠트라는 소재를 이용해 만든 전시회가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부산 해운대구 갤러리 조이에서 열린 작품 전시회를 찾아갔습니다. 지난 십일 일부터 열린 조민정 작가의 전시회는 부산시와 부산문화재단, 지역문화예술 특성화 지원 사업으로부터 지원받았습니다. 즐겁게 놀며 장난친다는 뜻의 유희, 그림일기라는 주제로 열린 조 작가의 전시회는 밝고 활기찬 느낌을 관람객에게 전달하고 힐링과 추억을 더듬으며 즐길 수 있는 작품을 전시하고자 했습니다.
어, 이번 전시는 큰 목적은 치유라는 목적을 가지고 있고요. 전시를 관람하시는 분들이 관람을 하시면서 좀 마음이 따뜻하고 편안한 관람을 하시고 즐거운 마음으로 좀 돌아가실 수 있게 힐링이 되게끔 하는 걸 목적으로 해서 전시를 오픈하였습니다.
조 작가는 전시회 목적에 맞는 작품을 표현하기 위해 물감이 아닌 펠트라는 소재를 사용했습니다.
울이라고 하는 양모를 가지고 압축을 시켜서 울펠트라고 하거든요. 펠팅을 시켜가지고 그림을 그리는 건데, 저의 전시는 좀 따뜻한 마음을, 훈훈한 마음을 좀 느끼시게끔 하는 게 목표, 목적이라서 그래서 소재 자체를 좀 포근하고 따뜻한 걸로 선택을 해서 작업을 했습니다.
힐링과 추억을 더듬으며 즐길 수 있는 이번 전시회는 오는 십팔 일까지 이어집니다. 채널이뉴스 한재일입니다.